<laughs> 진짜 바보돌 같다.
아이, 아, 뭐야, 더러워요. <laughs> 왜 그러고 다녀요?
아, 이게 이 포즈야?
어.
아, 더러워.
송편 어디 갔냐?
어, 깜짝이야.
송편 여기 혼자서 뭐해?
뭐야? 어?
아, 카메라 들고 있는 줄?
빠르.
카메라 아니야?
유튜브 방송 찍으세요? 야, 다 같이 다니자, 그냥. 다 같이 다니는 게 제일 안전한 듯.
<laughs>
그러다가 다 같이 죽는다.
너가 죽어. 네가 죽어.
네가 죽어.
볼 게 없네요.
아까 벌집 있던데? 벌집 잡을까?
목숨을 걸고.
너가 걸어.
<laughs> 네가 죽어.
<laughs> 네가 죽어.
아니, 여기에 아이템 1,500달러짜리 있다는데?
그거.
에?
응?
에? 뒷문이 있나?
존나 많은데?
아니, 아까 거긴 진짜 문이 없었어. 뒷문 있는 거
무전기 살까, 무전기?
아닐까?
벌집 해볼까? 레이드? 어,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야, 야, 도망쳐! 야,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! 뭐야?
오!
누구 죽은 거 아니야?
뭐야, 뭐야, 뭐야?
What?
송편 죽은 거 아니야? 송편 어디 있어?
몰라.
잠깐만.
<laughs> 죽었다.
아, 죽었어!
오,
당했구나.
아, 그거 있나봐.
개무섭게 다니네?
벌레 있나봐.
뭐야?
쟤한테 못 구해. 시체 안 남아.
아, 진짜?
시체도 안 옴.
헐.
벌집 구할까?
벌집 잡아올래?
어딨어?
아까 저 앞에.
저기까지 뛰어서 갈 수 있을까?
놓고 하고 하면 되지 않을까? 일단 너 해봐.
우월.
오.
아, 안 되는데, 잠깐만. 에, 너한테 간다, 너한테 간다, 너한테 간다!
오!
<laughs> 춤추면서 도망가네. 여유 개쩐다 생각했는데. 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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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우와, 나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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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뛰어, 뛰어. 우와.
좀만. 오, 오, 오.
응.
오, 오. 안 돼, 무서워.
들었어?
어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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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지금 막 완전 근처에 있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나 한번 스캔 도전해볼까? 스캔할 수 있을 것 같아.
구경 가볼까요?
안 보여. 땅에 있어서 안 보여.
춤춰.
나올 때 스캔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유혹해봐. 누구 한 명 잡아먹혀서 스캔해보자. 저거 누구야?
고구마.
야, 너 잡아먹힐 때까지 해봐.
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
오,
오, 대박인데?
오, 그래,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야야야야야야야.
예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떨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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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궜다.
어, 저 반대쪽으로 가, 반대쪽, 반대쪽, 반대쪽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야, 으아!
아! 내가
야, 나 한 대 맞으면 죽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
해볼게.
그래, 그래, 있어. 어디 있어?
야, 나 가져오자마자 문 닫아야 돼.
아,
아!
아, 못 갖고 왔어. 못 갖고 왔어. 못 갖고 왔어.
문 닫을 준비.
아. 오오오.
가자, 가자, 가자.
들어, 들어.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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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춤춰. 됐다, 됐다, 됐다. 우후!
A few minutes later.
펜스 고!
고!
오, 깜짝이야.
왜?
그림자 때문에. <laughs>
아씨.
아이템 떨구는 거 없는 게 진짜 아쉽다. 모드가. 그게 제일 중요한데.
그니까. 근데 외국인들 하는 말, 아, 떨어졌쥬? <laughs>
외국인들이 뭐?
그래?
와, 여기 들어가지 마. 터렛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 안 가.
뭔 일 있어?
여기 터렛이랑 연결돼 있으려나?
터레데스. 여기 열쇠 있다, 또.
야, 잠깐만. 야, 이거 열려있어. 그 눈동자 괴물 있잖아. 그거 얘가 여기로 다닌대. 여기?
어.
뭔 소리야?
문소리.
요 안에 있다.
어?
<laughs> 뭔 소리야? 뭔 소리?
뛰어가자.
방금 여 안에 있다 이랬어요?
<gasps> 아니요?
괴물 있다, 괴물 있다, 괴물.
상범 is here!
여 안에 있다, 뭐야? 진짜 무섭다.
그니까.
여 안에 있다, 이 난리. 왜 이렇게 감청 소리만 따라해?
내 안에 너 있다. 벌레 소리 들려갖고.
계속 문소리 들려, 어디서? 문 열고 다니는 거 아니야, 지금 괴물이?
진짜 문 소리 들리네? 끼익거리는 거? 아까 들렸어?
근데 어디 갔어?
끼익 소리.
나 들렸어. 무서워. 송편이랑 고구마 아직 안에 있는데? 용감하네.
빠라바라밤 빠라밤빰.
여기 있다.
오호. 어서 오고.
내놔.
죽었어?
아니, 살아있어요.
어.
안녕하세요.
있어, 있어, 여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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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니라고.
오, 내 바로 앞에.
앉으라니까, 씨. 앉으라니까, 앉으라니까. 저 아이템만 주워올게요. 제 지나가면 갈게요.
응.
킥, 조용히 하고 있어. 이 미친 새끼.
죽은 거 별로 없는데, 가?
조심해, 뛰어다니지 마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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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우리 소중한 아이템.
안돼 안돼 안돼.
와, 심장 떨려. 아, 조용히 하라니까. 이거 진짜.
A few minutes later.
야, 세 군데로 나뉘었다. 각자 가자.
아, 싫어. 어, 레이저 포인터.
나왔어.
레이저 포인터.
뭐야? 아, 뭐야? 아니, 뭐야? 방금 그 레이저 포인트?
이거
아, 뭐야? 아, 뭐야? 깜짝 놀랐네. 아.
뭐하냐?
포복전진 레전드. <laughs> 귀여워서가 적에게 눈에 띄지 않게 하기 위해 포복전진을 한다고.
그래, 임마. 아까 그랬어야지.
아까 그랬어야지.
위에 뭐 있어요?
어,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. <laughs>
어, 나도.
어, 그니까.
어? 야, 여기 슬라임 있어.
뭐야?
슬라임, 슬라임.
보면 죽이는 괴물 아니, 아.
야, 슬라임 송편 나올 수 있나?
아, 야, 데리고 와야지.
아니, 바로 앞에 있었어. 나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우리 죽어. 안 될 것 같아. 야, 우리 가다 놓고 오자.
어떡하냐?
송편 못.
어.
야, 괴물 소리.
아, 씨바. 씨바. 아니, 아. 아. 에. 킹 받네.
옆으로 가서 왼쪽에 고구마 있으니까 걔랑 합류해서 해라. 쟤는 무전기도 없으면 왜 혼자 싸돌아다니는 거야?
얘들아, 여기 축이 뭐 있어? 이거 이거.
아니, 너 혼자 다니지 좀 마라.
어릴 적에 브리핑을 전공했단 사실.
할당량 3원 따로 3원.
해볼게.
할당량 3원.
3원? 이거 얼마지?
아, 열쇠 걸렸나 보다. 여기 안에 있던 거.
아, 시체 팔면 안 돼요?
예?
시체가 제일 싸다.
시체 5원이에요.
목숨값 귀하다.
예.
저기요.
예.
도망가.
예. 아, 왜 날?
아, 저기요.
누구 맺힐 수 있을까? 누구 맺힐 있을까요?
도망쳐!
누구겠지? 대바대다, 대바대.
킹받네.